Today we're having Korean food. This is a bibimbap bowl. The reason I love Korean food is a lot of it is fermented, so it's amazing for your belly.
요즘 세계 미식계에서 가장 많이 들리는 말 중 하나가 있습니다. 어떻게 맛있는데 건강할까? 이 말은 단순한 감탄이 아니라 전 세계 사람들이 한국 음식을 처음 맛보고 난 뒤 공통적으로 내뱉는 놀라움의 감정입니다. 기름지고 짜고 달아야 맛있다는 기존의 서구식 공식이 무너지고 있는 순간이죠. 이 변화는 우연이 아니라 한국 음식이 가진 고유한 구조와 철학, 그리고 현대 한류의 전파력이 결합되면서 만들어낸 거대한 흐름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흐름은 단순한 미식 트렌드를 넘어 세계인의 식습관 자체를 바꿔놓고 있습니다. 미국의 식품 전문 매체 이터는 최근 보고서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 음식은 건강식과 미식의 경계를 허물고 있다. 어느 한쪽을 선택해야 한다는 기존 패러다임을 완전히 뒤집었다. 이터가 꼽은 가장 큰 이유는 한국 음식이 오래전부터 균형과 조화의 철학을 중심으로 이루어져 왔다는 점입니다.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발효식품, 채소가 한 상에 균형 있게 올라오는 구조는 서구 전문가들이 오랫동안 강조해온 이상적인 식단과 거의 동일하다는 것이죠. 하지만 그보다 더 충격적인 사실은 그런 식단이 맛있다는 것입니다. 영양 전문가들은 고개를 끄덕이고 셰프들은 분해하고 분석하며 소비자들은 열광하고 있습니다. 특히 서구권에서 가장 빠르게 퍼지고 있는 키워드는 바로 한국 발효 음식의 건강성입니다. 김치, 된장, 고추장 등 한국의 발효 식문화는 과거에는 낯설다는 이유로 주목받지 못했지만 지금은 유럽의 의학 저널에서도 장 건강을 위한 베스트 푸드로 소개될 정도로 위상이 높아졌습니다. 프랑스 식품연구기관의 조사에 따르면 한국의 김치는 서양 발효식품보다 유산균 밀도가 월등히 높고 식이섬유와 천연향미 성분이 복합적으로 작용해 소화와 면역 체계에 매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보고했습니다. 프랑스 언론은 이를 두고 김치는 살아있는 음식이며 한국이 세계에 준 가장 건강한 선물이라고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서구인들이 이 변화를 숫자로 증명하고 있다는 겁니다. 미국 농무부 자료에 따르면 최근 4년 동안 한국 식재료의 수입량은 이전 대비 거의 2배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특히 고추장, 김치, 쌈, 채소, 국물용, 다시 재료 같은 비교적 전문적인 식재료의 수요가 급증한 것은 주목할 만한 현상이죠. 미국 요리 커뮤니티에서는 한국식 건강식 챌린지라는 이름의 프로그램이 여러 플랫폼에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한 달 동안 김치, 나물, 생선구이, 국물 요리 등 한국식 집밥 패턴을 그대로 따라먹는 방식인데 실제 참여자 중 상당수가 체중 감소, 소화 기능 개선, 피부 상태 변화 등을 경험했다고 후기를 남겼습니다. 특히 서구에서 압도적인 반응을 일으키는 지점은 한국 음식의 조리법이 놀라울 정도로 단순한데 풍미가 깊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오랫동안 서양인들에게 불가능한 조합처럼 여겨졌습니다. 맛을 내려면 설탕, 버터, 크림, 기름을 과하게 써야 한다는 생각이 지배적이었기 때문이죠. 그런데 한국의 대표적인 조리 방식인 삶기, 굽기, 찌기, 볶기만으로도 깊은 맛을 내는 것을 보며 미국의 셰프들은 충격을 받았고, 이것이 미국 파인 다이닝 업계에서 한국 요리 기법을 적극적으로 연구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미국 캘리포니아의 한 유명 셰프는 뉴욕타임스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 음식에는 불필요한 지방이 거의 없다. 그런데 맛은 더 강렬하다. 서구 요리사로서는 굉장히 당혹스러운 일이다. 이러한 반응은 단순히 몇몇 전문가들의 견해가 아닙니다. 실제로 미국에서 한국의 집밥 스타일 메뉴가 기존 헬스푸드 시장을 빠르게 대체하고 있습니다. 샐러드 중심의 식단을 따르던 사람들조차 한국식 나물 반찬과 김치, 된장국을 조합한 식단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영양사들은 이 현상을 두고 한식은 이미 서구의 평범한 가정식 구조를 바꾸고 있다고 분석합니다. 그리고 지금 한식에 대한 관심은 개인의 취향을 넘어 세계적 산업 변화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미국 전역에서 한국 음식 콘텐츠를 다루는 창작자들은 해마다 증가하고 있고, 한국 조미료 브랜드는 더 이상 아시아 전문 코너가 아니라 건강식품 카테고리에 진열되기 시작했습니다. 이 변화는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한국 음식이 가진 맛과 건강의 공존이라는 독보적 구조가 세계인들에게 직접 체험되며 확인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한식은 단지 트렌디한 음식이 아니라 사람들이 스스로의 건강을 위해 선택하는 생활형 문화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흐름은 멈출 기세가 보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빠르게 확산되고 있죠. 이러한 변화의 중심에는 맛과 건강이 동시에 가능하다는 한국 음식의 구조적 강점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제 세계의 미식 전문가들은 한국 음식이 지닌 독특한 균형성, 발효식품의 과학성, 그리고 조리법의 단순하지만 깊이 있는 맛을 체계적으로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은 한국 음식이 더 이상 이국적인 선택지가 아니라 건강한 식문화의 모델로 받아들여지고 있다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유럽에서는 이 흐름이 더욱 독특한 방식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특히 독일과 스위스, 벨기에에서는 한식 클리닉이라는 별칭이 붙을 만큼 한식의 건강학적 가치가 강조되고 있습니다. 유럽 영양학회는 최근 보고서에서 한국의 발효식품이 장내 환경 개선에 탁월한 효과를 보였다고 발표했습니다. 보고서는 한국의 발효 방식이 단순한 조미 수준을 넘어 미생물 생태계 자체를 활용하는 고급 기술이라고 평가했고, 이런 발효 철학이 우유 발효 중심의 서구 전통과 뚜렷하게 구별된다고 지적했습니다. 이 분석은 유럽의 여러 식품 연구자들에게 깊은 흥미를 불러일으켰고, 실제로 발효 미생물을 직접 분리해 연구하는 프로젝트가 여러 대학에서 진행 중입니다. 특히 프랑스는 한식에 대한 관심이 다른 유럽 국가보다도 훨씬 적극적입니다. 프랑스의 미식 전문지 퀴진 로니블은 최근 특집 기사에서 한국 음식의 조리 구조를 해부하며 이런 평가를 남겼습니다. 한국 음식은 건강을 위한 구호가 아니라 조상 대대로 이어온 생활의 기술이다. 맛과 영양이 타협하는 순간이 없다는 점에서 서구의 요리와 근본적으로 다르다. 프랑스 셰프들은 특히 적게 넣고 많이 끓어내는 한국 조리법에 감탄합니다. 양념은 단순하지만 풍미는 층층이 쌓여 있고 기름을 거의 사용하지 않는데도 고기와 채소의 맛이 살아있다는 점을 가장 놀라운 요소로 꼽습니다. 이런 흐름은 유럽 전역의 가정에서도 그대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최근 영국의 한 주부 커뮤니티에서는 한국식 집밥이 한 달 동안 유지 가능한 가성비 건강식단으로 선정되었습니다. 마트에서 손쉽게 구할 수 있는 채소와 고기, 간단한 양념만으로도 깊은 맛을 낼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발효 양념이 다른 양념보다 훨씬 적은 양으로도 맛을 완성시킨다는 점 때문에 점수가 높았죠. 영국인들이 가장 좋아한 메뉴는 의외로 된장찌개였습니다. 처음에는 냄새 때문에 호불호가 강했지만 두세 번 먹다 보면 깊은 구수함과 깔끔한 소화감을 경험하면서 오히려 중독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런 개인 경험들이 누적되면서 한국 음식은 이제 정신적 만족감까지 제공하는 음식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단순히 다이어트용 식단이 아니라 편안함과 안정감을 주는 음식이라는 평가가 늘고 있는 것입니다. 해외에서 한식을 경험한 사람들의 공통된 반응은 이렇습니다. 먹고 나면 몸이 가벼워진다. 포만감은 오래가는데 부담이 없다. 무겁지 않은데 맛은 강렬하다. 이 세 가지가 한식이 가진 비밀이자 서구의 식품 기업들이 지금 가장 탐내는 요소입니다. 한국 음식의 세계적 확산은 이제 유통과 외식 산업에서도 뚜렷한 변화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미국과 캐나다의 대형 유통체인에서는 고추장, 김치, 들기름, 다시 재료 등이 일반 양념류와 같은 카테고리에 진열되고 있고 유럽의 대형마트에서는 한식 전용 코너가 아예 생겨날 정도입니다. 일본과 태국, 중국 음식처럼 단순한 아시아 음식의 하위 분류로 묶이던 과거의 방식이 사라진 것이죠. 특히 주목할 만한 변화는 서양 소비자들이 한국 양념을 조미료가 아닌 기능성 식품으로 인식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발효 과정에서 생성되는 유익한 성분, 섬세한 감칠맛, 낮은 열량, 적은 지방 사용 등 건강지향적 요소가 소비 포인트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또한 세계적 식품 기업들 역시 한국 음식의 가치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거대 식품 기업들은 현재 한국 발효 조미료를 연구해 자체 브랜드에 적용하려는 시도를 확대하고 있고, 유럽의 식품 스타트업들은 한국의 저염 발효 기술을 참고하여 새로운 건강식 라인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한결같이 이렇게 말합니다. 한국의 음식 기술은 우리가 수십 년 동안 해결하지 못한 문제를 해결하고 있다. 여기서 말하는 문제란 맛과 건강의 균형입니다. 서구 식품 산업은 오랫동안 설탕과 소금, 지방을 줄이면서도 풍미를 유지하는 기술을 고민해왔습니다. 하지만 해결이 쉽지 않았죠.
그런데 한국의 발효 조미료는 소량만으로도 깊은 맛을 내기 때문에 대체재로서 엄청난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한국 음식이 어떻게 세계인의 식탁과 삶을 바꾸고 있는지 앞으로도 더 많은 변화가 펼쳐질 것입니다. 이런 흐름을 계속 지켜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도 더 깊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